안녕하세요, 민물고기입니다. 자, 패딩 바지입니다. 패딩 바지. 얘도 지금 가격이 뭐 더 떨어져 가지고, 가격이 떨어지면은 사이즈가 이제 빠져야 되는데, 사이즈가 있고 가격이 빠져, 사이즈는 다 있는데 가격만 계속 빠집니다. 뭐 연일 언론에서도 경기가 안 좋다, 뭐 최악이다 뭐 하는데 영향을 많이 받는 것 같아요. 올해 뭐 이런 방한 관련된 의류라든지 이런 것들이 판매가 상당히 저조하다고 또 얘기가 나와 있던데, 그래서 그런지 이제 지금 끝물입니다. 사실 이거 겨울 의류 같은 거 지금 1월달 들어왔죠. 1월 중순 지나면 이제 겨울 의류 거의 이제 구매를 안 하기 때문에 이제 내리막길 갑니다. 이제 봄을 바라보는 이제 시점이 돼버리기 때문에, 아니면 이제 뭐 그 전에 다 뭐 구입을 했기 때문에 또 구입을 할 뭐 특별한 이유 아니면 구입할 이유가 없기 때문에, 그런 뭐 제 개인적인 견해지만은 뭐 그래서 그러는지, 30온즈 패딩입니다. 오리지널 패딩인 거예요. 이 유사 상품이 상당히 많습니다. 예, 주의하셔야 돼요. 예, 오리지널 브랜드의 오리지널. 이 정도 패딩이 이제 오리지널로 나오려면 최소 10만원급은 나와야 되는데, 예, 출시가 10만원 그대로 나와 있습니다. 출시가 10만원급으로 그대로 나와 있고요. 예, 설명은 이제 들어와서 이제 여기 뭐 그대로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이제 뭐 이거 설명, 저번에도 설명 그대로 한번 보시면 될 것 같다고 말씀드렸고, 핵심은 얘는 이제 뭐 30온즈, 예, 패딩 안에 들어가 있는 게 다운은 아닙니다. 다운 패딩 아니고 그냥 패딩 바지입니다. 예, 그냥 패딩, 예, 그냥 패딩 바지고, 방풍, 방수, 예, 두포스 원단, 예, 그대로 사용했고, 예, 30온즈 이제 패딩. 예, 요 정도 수준이면은 한 영하 5도 미만까지는 뭐 낚시를 가든 등산을 가시든 아니면 뭐 어디 야외 활동을 하시든, 예, 문제 없습니다. 예, 뭐 한 영하 5도 미만권, 예, 영하 5도보다 더 내려가는 뭐 영하 6도, 7도, 8도 가면은 이제 얘에서 뭔가 이제 좀 보충을 한다든지 해야 되는데, 뭐 그게 아니다. 영하 한 5도, 뭐 영하 2, 3도 건 이내 뭐 요런 거다. 그러면은 얘 하나 안에서, 안에 뭐 물론 뭐 이너웨어 같은 거 한두 개 정도 걸치면은 뭐 더 좋고요. 예, 확실하고요. 그 정도 선에서 뭐 한다. 뭐 방풍 방수 가공 처리를 해가지고, 제가 지금 말씀드렸는데 12월 중순에, 12월 중순에 일주일 정도 바닷가에 있었고, 지금 어제까지 또 한 3, 4일간 바닷가에 지금 있었는데, 사실 몸에 맞는 바람 엄청나게 불었습니다. 뭐, 남부지방 쪽에 뭐 아실 거예요. 남부지방이든 서해든 뭐 동해든 바람이 섬에 들어와 가지고 뭐 육지권 바다보다도 바람 엄청나게 많이 불었는데, 사실 몸하고 바지에 파도가 이렇게 치면서 뭐 이렇게 맞는 거는 뭐 어쩌다가 뭐 이렇게 노을 파도 같은 거, 큰 배가 이렇게 먼 바다에서 지난 노을 파도 한번 튕기면서 옷에 한두 방울 정도 튕긴 거고요.
제 기억으로는 지금 저번에도 그렇고 뭐 특별히 비나 눈이 오는 날씨가 아니면은 얼굴이 가장 많이 <laughs> 맞습니다. 얼굴이. 네. 편광안경 쓰고 이렇게 있으면 얼굴에 이렇게 튀는 물방울 더 많아요. 사실 내가 느끼는 거는. 예, 몸은 따뜻하게 이렇게 뭐 보온 뭐 다운 점퍼라든지 다운 바지 입고 있으면은 뭐 젖을 정도의 파도를 치는 건 아니고, 파도 상당히 많이 쳤지만은 뭐 파도 치가지고 한두 방울 튕기는 거는 뭐 금방 금세 마릅니다. 아니면은 뭐 발수 가공 정도만 돼 있으면 뭐 몸 안으로 침투하는 게 아니고, 얼굴이 내가 무슨 마스크를 아예 두르지 않는 이상은 얼굴 쪽이 가장 많이 뭐 피해를 본 것 같아요. 예. 나와가지고 이제 뭐 이렇게 샤워를 하는데 다른 쪽은 뭐 거의 뭐 염분이라든지 이런 거 없고, 예, 옷에도 뭐 염분기 거의 없고요. 예, 얼굴 쪽이 가장 뭐 같아요. 자, 뭐 지금 뭐 가격 이제 보시면은 뭐 차콜은 30, 32, 34, 36, 네이비는 30, 32, 38, 40. 단돈 7,000원에 지금 뭐 다 구매 가능하고요. 출시가 10만원 정도에 뭐 출시한 게 물론 거품 가격이지만 이 정도 출시하는 게 정상적인 가격입니다. 뭐 상품평도 이렇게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7,400원, 배송료는 무료는 아닙니다. 7,000원 정도니까는 패딩 바지로 구매할 수 있는 거, 이 유사 상품 많다고 말씀드렸어요. 예. 디자인 진짜 똑같습니다. 예, 디자인 진짜 똑같이 유사 상품인데 제가 말씀드리는 이 지퍼 자크라든지 뭐 이런 것들, 그리고 이 박음질이라든지 상당히 박음질 허술하게 되어 있고요. 30온즈 정도의 솜이 들어가 있는지 안 들어가 있는지도 정말 모르겠고, 원단 자체도 틀립니다. 확실히 유사 상품 주의하셔야 돼요. 자, 그냥 커터 엠벅 패딩 바지, 얘도 커터 엠벅 패딩 바지 치시면 커터 엠벅 패딩 바지, 예, 커터 엠벅 패딩 바지. 자, 커터 엠벅 패딩 바지 치시면 앞에 이제 7,000원짜리 엄청나게 많이 뜹니다. 예, 원하시는 사이즈 들어가셔가지고 여기 지금 다 7,000원짜리니까 원하시는 사이즈 그리고 상품평들 보시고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패딩 바지 중에서 뭐 낚시라든지 등산이라든지 아니면 그냥 뭐 일반적으로 뭐 그냥 막 입는 바지, 좀 막 입는 패딩 바지, 예, 그런 거 선에서는 제가 볼 때 최고라고, 가성비 최고라고 봅니다. 예, 보온력 상당히 좋고 품질 좋고, 저 같은 경우는 지금 뭐 벌써 한 장 날려 먹었지만은, 예, 갯바위 같은 데서 히포 커버 착용하고 안고 일어서고 눕고 했는데 요 밑에 부분 좀 찢어졌습니다. 예, 갯바위, 날카로운 갯바위에서. 이건 뭐 낚시 관련해가지고 이건 뭐 제가 제 실수로 찢은 거라서 이건 이 패딩 바지가 잘못된 게 아니고요. 예, 하나는 지금 날렸는데 그 다행히 다운이 아니었던 게 다행인 것 같아요. 오히려 다운이었으면 진짜 계속 날려버리고 큰일 날 뻔했는데, 자, 참고하셔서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좋은 하루 되시고요. 좋은 밤 되시기 바랍니다.